안녕하세요. 설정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할 친구들이 있습니다. 바로 짜잔! 짠! <laughs> 네, 지금 사자랑 코끼리들이 있는데 오늘 중문에 있는 박물관에 방문해 봤습니다. 이 동물 친구들이 사는 곳이죠. 오늘 저와 함께 아프리카 탐험 떠나보시죠. 와, 이 나무 위에 표범이 누워있어요. 리얼한데요. 들어오자마자 바로 아프리카 음악 소리가 <laughs> 막 들리는데요. 자, 여기 코뿔새 상이 있습니다. 아프리카에서는요, 이렇게 신화적인 동물이래요. 자, 이곳은 사하라 사막이에요. 사하라 사막에 살고 있는 낙타입니다. 낙타 옆에는 지금 땅돼지라는 동물들이 있어요. 땅에 사는 돼지? 진짜 약간 코가 돼지처럼 생겼네요. 여기는 주술에 관련된 것을 전시하고 있는 곳이에요. 뭔가 좀 섬뜩한 <laughs> 느낌이 드는데? 자, 이건 보키 머리칼이라는 건데요. 이 보키 머리칼은 보키족 남성 집단에 의해서 제작이 된다고 합니다. 지금 제 뒤쪽으로 좀 섬뜩해 보이는 가면이 하나 있어요. 이 야누스 가면인데 이승을 떠돌아다니는 그 영혼을 상징하는 가면이래요. 이 가면이 아프리카인들을 지켜준다라고 믿어서 중요한 행사에 사용이 됐다라고 합니다.
주술사 이상이에요. 주술사 이상이에요.
이 장례식을 할 때 주술사가 입었던 그 의상이래요. 팔 모양의 독수리 날개처럼 이렇게 깃털이 꽂아져 있어요. 독수리가 사후세계로 안내를 한다라고 믿었기 때문에 이 주술사가 독수리같이 춤을 추면서 이렇게 장례 의식을 주도했다고 합니다. 자, 칼과 총 그리고 창, 이걸로 동물을 사냥했겠죠? 자, 얘는 낙타 안장이래요. 낙타를 탈 때 얘를 이렇게 위에 올려서 앉은 거예요. 와, 얘는 물통 같은데 정말 세월이 느껴집니다.
여기 의자가 있는데요. <laughs> 의자가 너무 딱딱해 보여요. 왠지 이렇게 딱딱한 의자에 <laughs> 앉아있으면 이거 쉬는 게 아니고 좀 벌 받는 기분일 것 같아요. 자, 이곳은요, 바로 아프리카 왕실 미술품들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지금 다양한 조각품들이 보이고 있거든요. 이거 아까 제가 입구에서 봤던 그 코뿔새예요. 이게 왕실에서 주로 장식했던 조각품인가 봐요. 네, 오늘 제주도 안에 있는 작은 아프리카에 방문해 봤습니다. 아프리카는 늘 너무 멀다라고만 생각을 했는데 오늘 아프리카에 대해서 좀 더 많이 배운 것 같아서 좋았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좀 문화에 대해서 알 수 있어서 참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멀지 않은 곳에 있는 아프리카, <laughs> 제주도 속 아프리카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